이상인 농업정책과장님께서는 발언석으로 나오셔서 감사 목록별로 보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농업정책과장 이상인입니다. 농업정책과 소관 이천이십 년도 행정사무감사 내용을 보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천이십 년 행정사무감사 시정 및 처리 요구사항 중 두 건에 대해서 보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십칠 쪽입니다. 조례 및 규칙 정비 재촉구건에 대해서는 안성맞춤 상표 사용에 관한 조례 시행규칙 일부 개정은 상위 법령과 부합하도록 현재 개정안 검토 요청 중이며 팔월 입법 예고 후 구월에 개정 완료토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팔십 쪽입니다. 농민 기본소득 도입건입니다. 금년 시월부터 월 오만 원 지역화폐로 지급 예정이며 시월까지 위원회 구성, 신청서 접수, 대상자 선정 등의 사전 준비를 철저히 하여 원활히 추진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백삼십오 쪽입니다. 권고사항입니다. 공익형 직불제 홍보 철저건은 각종 매체를 회-, 활용해 홍보를 실시하였으며 금년 오월 말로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 근데 접수건을 보면 전년도 대비 구십구 점 오 퍼센트, 약 구천백육십구 건이 접수되었습니다. 다음은 백삼십육 쪽입니다. 농지에 설치된 태양광 발전 시설에 대해서는 농지 이용 시-, 시설에 설치된 시설 사십칠 개소를 일제 조사하여 다섯 건에 대해서는 농지 처분 의무를 통지하였고, 앞으로도 농지 이용 실태 조사 시 당초 목적인 동식물 재배를 정상적으로 하지 않고 태양광 발전 시설만을 운영할 경우 공시지가의 백분의 이십의 강제 이행 부과금을 부과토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농업정책과 소관 행정사무감사 분야별 설명을 제출된 자료에 의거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쪽입니다. 부서별 공통사항입니다. 삼억 원 이상 사업 추진 현황은 이천이십 년도에 농특산물 구매 택배비 지원사업 등 십삼 개 사업 이백사십삼억 팔천육백만 원의 예산으로 사업을 추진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농식품 수출 물류비 지원사업 등 십팔 개 사업에 약 삼백억 원의 예산으로 사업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다음은 사 쪽입니다. 경기도 감사 및 안성시 자체감사 지적사항은 한 건입니다. 내용은 창업기업 승인 위반 대상 십이 개 기업에 감면된 농지 전용 부담 징수, 징수 열 건에 오억 팔천이백오십이만 팔천 원은 징수 완료하였습니다. 두 건, 두 건에 일억 사천사백칠십사만 육천 원은 징수 추진 중입니다. 자료, 자료 제출 후 한 건을 추가 징수하여 자료와 차이가 있습니다.
감사원 및 국민권익위원회 지적사항은 없, 없으며 미집행 및 중지사업과 사회단체에 대한 보조금 지급 현황도 없습니다. 엠오유 또는 엘오아이 협약 체결 현황은 안성시와 평택직할세관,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 안성상공회의소, 안성수출기업협의회가 안성시 수출기업 합동지원단 업무 협약을 체결, 수출 활성화를 위해 상호간 지속 협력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오 쪽입니다. 투자 심사 처리 및 예산 확보 현황은 금년도에 서운면에 설립되는 농산물 산지 유통센터 사업을 투자 심사하였고, 농림축산식품부 공모사업에 선정되어 국비와 지방비 각각 십오억 삼천만 원 등 총 오십일억 원을 확보하였습니다. 투자 심사 대상 조건부 승인, 승인 내역은 없습니다. 공유, 공유재산 건물 현황은 안성맞춤 농특산물 직판장, 농산물 산지유통센터, 복합체험관, 삼종 용설 미리내권역 다목적 회관 등 열 개소를 취득하여 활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육 쪽입니다. 민원 방문 건의사항 추진 현황은 없습니다. 각종 위원회별 운영 결과는 이천이십 년도에 학교급식심의위원회, 로컬푸드 정책협의회 등 오 개 위원회에서 총 십육 회 개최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학교급식심의위원회, 농업농촌 및 식품산업정책심의회 등 오 개 위원회에서 십이 회 개최하였습니다. 다음은 십삼 쪽입니다. 업무 추진비 집행 현황은 이천이십 년 시책 운영 업무 추진비 십구 회, 십구 회에 걸쳐 사백오십만 사천 원을, 기관 운영 업무 추진비는 십육 회에 삼백이십구만 구천 원을, 부서 운영 업무 추진비는 이십일 회에 삼백팔십오만 사천 원을 집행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시책 운영 업무 추진비 오 회에 오십팔만 원, 기관 운영 업무 추진비 팔 회에 칠십일만 천 원, 부서 운영 일반 업무 추진비는 오 회에 오십삼만 삼천 원을 집행하였습니다. 집단 민원 현황 및 처리 결과, 진정 민원 및 민원 불허, 반려 처리 현황, 인허가 민원 보완 지시사항은 없습니다. 이어서 소관별 추진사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쪽입니다. 안성맞춤 브랜드 추진 성과에 대해서 보고드리면, 안성맞춤 브랜드 마케팅 성과는 십오 년 연속 소비자 모임이 선정한 퍼스트 브랜드 대상을 수상하였습니다. 공동 브랜드를 통한 농축산물 판매 실적을 말씀드리면, 판매 실적은 약 천육십팔억 오천사백만 원이며 그중 안성맞춤 출하액이 구백팔십이억 팔천팔백만 원, 자연맞춤 출하액이 팔십오억 육천육백만 원입니다. 또한 로컬푸드 사업 실적은 총 칠 개소에서 백사억 팔천만 원입니다.
산지 유통 관련해서는 서호면 송산리의 다목적 에이피씨를 오십일억 원의 예산으로 금년 십일월 준공 예정이며 에이피씨 경영평가 결과 전국 칠 위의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농가의 안정적인 판로 확대를 위해 학교급식 차액 지원, 과일 학교급식, 우리 아이 건강과일 공급, 돌봄교실 과일 간식 지원, 경기도 어린이 건강과일 등의 지원 사업을 실시하여 약 백이십 톤의 안성 과일을 공급하였습니다. 수출 성과는 판촉 행사 및 온라인 수출 상담회를 통해 십칠억 육천사백만 달러의 성과를 보였으며 그중 농식품의 수출 실적은 약 일억 달러입니다. 다음은 십구 쪽입니다. 안성농업의 향후 추진 방향입니다. 팔월 용역이 완료되는 안성맞춤 푸드플랜을 기초로 공공급식 사업을 통해 시민에게 안전한 먹거리 공급, 농업인에게는 안전, 안전한 판로 확보를 통한 농업인 소득 증대에 중점을 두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산지 유통 기능 강화를 통해 생산 조직을 육성하고 지역 농협의 품질 관리 능력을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케팅적 측면으로 말씀드리면 지역 농협 및 작목반 중심의 내셔널 푸드 전략과 소농 위주의 로컬 푸드 전략을 중심으로 하는 투트랙 전략을 지속 추진하여 안정적 판로 구축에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우리 시가 농림축산식품부와 농촌협약 대상으로 선정된 농촌 활성화 사업을 내실 있게 준비하여 농업인 복지 실현과 중심지 사업을 통한 편의 제고 및 귀농 귀촌, 농촌 관광 업무도 내실 있게 추진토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십 쪽입니다. 농산물 원산지 표시제 운영 단속 현황은 이천이십 년 천육백구십칠 개소를 대상으로 원산지 표시 정착을 위한 계도 활동 위주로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은 이십팔 쪽입니다. 친환경 우수농산물 학교급식 공급 차액 지원 현황은 이천이십 년에 부식과 쌀 차액 지원에 삼억 칠천육백사십삼만 육천 원을 지원하였고 이십일 년도에는 구억 원의 사업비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십구 쪽입니다. 오, 오 대 농특산물 예산 지원 현황은 이천이십 년에 이십삼 개 세부 사업에 총 십사억 오백삼십육만 원을 지원하였고 이십일 년에는 이십 개 세부 사업에 총 사업비 십육억 오천구백삼십팔만 이천 원을 지원할 계획으로 추진 중에 있습니다. 다음은 삼십일 쪽입니다. 농식품 수출 및 해외 시장 개척 현황은 이천이십 년에 십이 개 세부 사업에 십오억 팔천삼백십만 원을 지원하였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십이 개 사업에 십일억 팔천백육십일만 이천 원을 지원 계획으로 추진 중에 있습니다. 수출 활성화를 위해 해외 통, 해외 통산 화상촉진단, 화상상담과 전시회 참가, 수출 물리비 지원 등 다양한 시책으로 해외 시장 개척을 지속 추진하여 신규 수출 품목 발굴 및 수출 활성화에 노력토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삼십삼 쪽입니다.
안성 농수산물 유통 및 판매 지원 사업 집행 현황은 이천이십 년에 안성맞춤 광고 및 택배비 지원 등 구 개 사업에 구억 구천이백만 원을 집행하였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안성맞춤 광고 및 택배 지원 사업 등 육 개 사업에 팔억 천칠백만 원을 활용 유통 및 판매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농업정책과 소관 이천이십 년 행정사무감사 보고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상인 농업정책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에 앞서 몇 가지 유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위원님들의 질의에 따른 답변은 이해가 쉽도록 간단 명료하게 하시기 바라며 자료 요구 시에는 감사에 차질이 없도록 신속하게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질의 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배석하신 팀장님께서는 발언권이 필요한 경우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을 얻으신 후 직위 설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들께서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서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안정열 의원님.
예, 안정일 의원입니다. 저는 한 가지만 딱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뭐냐면 어떻게 보면 이제 태양광이 우리 농업정책과도 좀 책임이 있는 것 같아. 지금 아까 마흔 몇 군데 조사했다 그랬잖아요.
예.
지금 제가 알기로는 일죽만 팔십, 칠십이 개야, 일죽만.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지금 우리가 오월 이십일일 그 조례관제를 공포되면서 이제 추진이 지금 뭐 이제 태양광이 못 올라간 게 지금 한 백십 건 정도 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다 해서 이백 건 정도가 되는데 이게 이제 미리 좀, 저, 뭐야, 그 단속을 좀 했으면은 좀 덜 들어왔을 텐데, 이게 손을 놓다 보니까 그냥 우후죽순 이렇게 들어왔는데, 이게 세금 또 저기 저, 뭐야, 그 저 부과하고 그러면은 우리 그 안성시 세외 수입으로 들어오는 거죠.
그렇지는 않고요.
예.
지금 이게 그렇지 않아도 태양광 문제 때문에 저희들이 경기도나 농림부에 질의한 적이 있습니다.
예.
사실상 농사를 사실상 지으면서 태양광을 설치하는 게 맞지 않느냐. 우리 안성시 의견은 그렇다.
예.
이렇게 질의를 했는데 그 농림축산식품부나 경기도에서는 무슨 얘기를 하냐면 태양광을 설치하고 그 후에 농지 이용행위입니다. 동식물 재배가. 그, 그 동식물을 재배해도 문제가 없다. 법, 법령상. 그래서 저희들이 사전에 그걸 체크를 못한 겁니다. 법률상으로. 그리고 지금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오늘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는데 저희들이 그 매년 가을에 농지 이용 실태 조사를 합니다. 그 이용 실태 조사 시에 정말로 제대로 그 농사를 짓지 않는다 그러면 그 안에서 농사를 짓, 짓지 않는다 그러면 법령대로 반드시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마 어, 지금은 좀, 좀 괜찮지만은 이게 한 팔월 달 좀 넘으면 이게 그 뭐야 이제 버섯 재배사 같은 그 아내가 그냥 완전 풀밭이에요, 풀밭. 그런 것도 미리 사진을 다 찍어서, 아니 풀이 났다는 거는 그 뭐 저 재배 뭐 저기 신경을 안 쓰는 거지.
그러니까 보통 그걸 그 법망을 피하려고 보통 그 표고 자목을 갖다 주셨습니까? 그래서 저희들이 조사를 할 때 판매 실적까지 다 받을 겁니다. 이제.
그러니까 하여간 저 그 이제 강력히 좀 그러면 그냥 그러니까 아까 내가 세외 수입이라 했더니 그건 뭐 아니라 그랬잖아요.
네. 네, 세외 수입은 아닙니다.
그럼 어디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그거는 저희 정부로 <laughs> 귀속됩니다.
정부로 들어가는 거예요? 아니 아니. 우리가 이제는 그 시행을 해가지고 이제 부과금을 이제 뭐 저 우리 공시가의 몇 프로를 또 뭐 저, 예, 백분의 일을 매기잖아요.
네, 백분의 이십입니다. 예. 예.
또 안 내면 또 뭐, 뭐 백분의 이십을 매긴다 이렇게 가잖아요.
계속 나가는 겁니다.
그러면 그 이제 뭐야 그 금액이 중앙부처로 가는 거예요? 우리 안성시로 중앙위로?
네, 중앙으로 갑니다.
아, 알겠습니다. 하여간 그 태양광 때문에 이제 머리가 이제 아픈데 또 이제 뭐 조례 개정해놨더니 뭐, 뭐 요즘은 뭐, 뭐 망해가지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여간 여러 가지, 예? 얘기들 나오고 그러는데 너무 이백 개라는 거는 그냥 우량농지에다가 이백 개는 온 천지가 다 그냥 태양광을 해놨으니 하여간 관리 좀 잘해 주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네, 또 다른 위원님 질의하실 위원님. 네, 박상순 의원님.
우리 삼억 이상 사업 추진에서 서운면 인- 인천골 마을 만들기 종합개발 사업. 이게 일단 지방 이양 사업으로 추진이 돼서 지금 전에 그 시비가 투입이 된 거였지요.
네.
근데 지금 이제 애초에 어, 농촌마을에 있어서 이제 독거노인들 뭐 증가 추세에 있고 하니까 이제 공동생활 공간으로서의 이제 그 정책적 접근을 하면서 이 사업이 처음에 진행이 됐던 게 맞죠. 근데 이게 이제 결과적으로 지금 목적 자체가 이제 변경이 된 거잖아요.
그쵸.
달성을 지금 못 하신 건데 저는 이런 사업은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거는 굉장히 좀, 어, 처음부터 여튼 좀 우려를 해서 실제 공동생활에 그 공간으로서의 이, 이 사업이 지금 진행이 될 수 있을지, 어, 뭐, 뭐 이런 좀, 좀 말씀을 드렸었고, 그래서 우리 과장님 다른 지역도 이렇게 다녀오신 걸로 알고 있었었는데, 예, 결국 이제 이게 어, 사업 내용이 지금 변경돼서 이렇게 진행이 됐는데, 결과적으로는 지금 이게 그 마을회관 하나 그냥 더 만드는 것 정도 어, 지금 그런 것이거든요.
네네.
근데 지금 이게 절대적으로 지금 마을회관이 됐든 경로당이 됐든 부족 현상에 있어서 꼭 필요하다고 한다면야 그 목적에 맞게 어떤 그 사업 계획이나 그 예산 편성이 이루어져야 하는 것이고, 이런 이제 공모 사업이 이제 굉장히 많은데 공모 사업 역시도 돈을 갖고 오는 게 여튼 저는 <laughs> 물론 뭐 좋죠, 여튼 어, 좋게 한데 어, 정말 그 공모 사업이 여튼 안성 지역의 사업 다생, 대상지에 꼭 필요한 사업인가에 대한 판단은 굉장히 좀 신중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저는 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 좀 일단은 이 사업 자체는 조금 문제가 기본적으로 좀 있었지 않나 싶어요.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지금 이게 그 예비, 이 공모 사업을 할 때 예비 계획서를 만들고 그 다음에 사업 실시할 때 기본 계획서를 만들어서 이제 승인을 합니다.
네, 네. 음.
이제 승인을 하는데 저도 그 농정과장으로 근무하면서 뭐, 뭐 핑계 아닌 핑계를 대자 그러면 뭐 제 이전에 일어났던 일이라 제가 좀 그 서류를 보면서 좀 답답한 점이 있었고, 그래서 의원님들이 또 여러 번 말씀을 하셔서 저희들이 벤치마킹 가서 실질적으로 우리 지역에 필요한 사업을 하는 게 맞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지금 앞으로는 저희들도 이제 예비계획 세울 때 전부 그 공적, 그 공개적으로 그런 얘기를 합니다. 정말로 시설이 없어서 우리 주민들의 그 주민복지에 필요한 시설이라 그러면 가능하지만 일부러 시설을 늘리려고 하는 거, 또 괜히 또 동네 마을의 뭐 추진위원장이나 마을 이장들이 보여주기 위한 사업은 이제 우리가 지양할 때가 됐다, 하면 안 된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제가 좀 실무부서하고 좀 더 면밀히 앞으로는 챙겨서 이러한 사태가 일어나지 않도록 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말씀대로 좀 그렇게 해주시고, 이게 결국에는 또 이게 유지관리비 뭐 이후에 또 이렇게 생각하면은, 예, 여튼 예산에 좀 부정적 영향을 또 미칠 수 있는 것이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맞습니다.
예, 이런 사업 부분에 대해서는 좀 앞으로 더 신중을 좀 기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우리 귀농 귀촌 사업 나름대로 뭐 하고 계시는데 안성시, 수도권에 있는 안성시 그 귀농귀촌 사업 이제 여러 지자체에서 많이 뭐 하고 있고 어젠가 이렇게 뭐 뉴스를 보니까 전국적으로 귀농귀촌 인구가 굉장히 삼 년 만에 뭐 증가세를 지금 나타내고 있고 특히 삼십 대 이하가 뭐 역대 뭐 최고치 기록을 보인다 뭐 이런 <laughs> 뭐 뉴스를 좀 봤어요. 근데 이제 안성 같은 경우에 지금 귀농의 현황을 받아 보니까 뭐 지금 전국적으로 지금 뭐 그 보여지는 현상과는 조금 다른 어, 내용인 것 같고요. 그래서 안성시가 귀농귀촌 정책 사업에 얼마만큼 지금 무게중심을 두고 있는 건지, 실질적으로 이것이 인구 계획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시는 건지, 그게 일단 저는 궁금해졌어요.
그 사실상 안성시가 그 귀농 귀촌에 이제 본격적으로 신경 쓴 거는 이제 금년부터 이제 사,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 안성에도 귀농 귀촌하는 교육기관이 두 군데 있습니다.
네,
한국농업아카데미하고 농협의 청년농부사관학교가 있습니다. 거기 이제 교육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데 그동안에는 안성에 대한 소개나 안성의 그 농업이 장점이나 뭐 이런 거를 소개하는 일이 전혀 없었습니다.
네,
그래서 금년부터 제가 가서 그 교육생을 대상으로 두 시간, 세 시간씩 이렇게 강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작년에 그 예산을 수립한 안성살아보기 예산을 그쪽 젊은 친구들이 와서 우리 체험마을을, 체험마을 뭐 거주지가 지금 숙박소가 마땅치 않으니까 체험마을에서 숙박을 하면서 자기가 원하는 그 작목에 그 멘토 멘티를 그 만들어서 일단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 운영을 통해서 좀 뭐 적게나마 증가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우리 그 안성도 지금 뭐 대덕, 공도, 뭐 동지역 빼면 전부 다 그 소멸, 인구 소멸 위험지구지 않습니까? 그리고 거기에서 들어가면 면 소재지 빼면 또 마을 동네로 들어가 버리면 더 심각한 사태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귀농 귀촌하는 사람들이 마을 단위로 가면 인구 증가보다는 일단 그 마을의 활력, 솔직히 마을 주민이 앞으로 오 년 후에 편찮으시면 병원에 모시고 갈 사람조차 없다고 저는 그 시골에 가면 말씀을 드리는데, 그런 활력 차원에서 일단 먼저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 우리 주무부서에서는 지금 안성의 그 뭐 인구 계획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어, 귀농귀촌 사업을 좀 더 적극화할 필요가 있고, 어, 여튼 그것을 통해서 일정 정도 어, 그 농촌 지역의 그 청년 농업인이 됐든 뭐 이런 부분에 대한 그 변화, 실질적인 좀 변화를 여튼 이룰 수 있을 것으로 나름대로 기대를 하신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여튼 이제 불구하고 이제 그동안 우리가 그렇다고 한다면 그것에 대한 준비를 어떻게 할 것인가의 문제인데, 지금 예산 투입 정도가 됐든 전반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이제 준비 상태가 좀 부족하지 않는가 싶은 생각이 우선적으로 들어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내용적으로 또 뭐 이천십팔 년 백삼십칠 명, 이천십구 년 백팔 명 뭐 이렇게 되어지는데 주로 오십 대, 육십 대 일단 이천십구 년까지의 통계를 보면은 어, 주된 연령층이 좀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 귀농귀촌 사업 예산이 약 오천만 원에서 일억 정도 어, 지금 유지되고 있는데, 어, 저는 여튼 귀농귀촌 정책 수립이나 일단 예산 편성을 보다 이제 적극화하기 위해서는 실질적으로 귀농귀촌인 수에 대한 그리고 정착인에 대한 통계관리 베이스를 갖고, 갖고 여튼 그 추진을 하는 것이 어, 뭐 기, 가장 기초적이고 근간이 될 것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좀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고, 어, 일단 그 또 정착인은 정착인 나름대로 지금 지원 <clears throat> 사업들이 일부 이제 진행이 되기 시작을 했는데, 그런 이제 지원 수급자 부분에 대해서 여튼 꾸-, 꾸준하게 좀 모니터링도 하시고, 어, 좀 주기적인 기초조사도 이렇게 좀 진행을 하시면서, 어, 시-, 뭐 진행을 하셔야, 어, 지금 말씀하신 그런 유입정책 부분 수립에도 실질적으로 좀 활용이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좀 판단이 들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네. 예, 그 체계, 그런 그 체계를 갖추는 사항이 지금 어디에 들어가 있는 거냐면 제가 그 농촌 협약 그 활성화 계획에 그 귀농 귀촌 분야를 따로 띄었습니다.
네.
저희들이 따로 띄어가지고 그 계획을 그 수립을 해서 금년 연말까지 저희들이 수립을 해야 되는데 수립해서 책, 그 국비 사업을 활용해서 체계적으로 운영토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예, 예. 그리고 이게 우리 그 보조금 사업이에요. 귀농 창업 활성화 지원 사업하고 우수 귀농인 육성 사업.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자료인데 이게 보조금 사업인데 내용을 보니까 귀농창업 활성화 지원과 관련해서 시드머니 지원이 이천이십 년만 보면 사백만 원씩 사 회 정도가 여튼 지급이 됐어요. 또 귀농창업 지원과정 교육 프로그램 지금 운영하고 계시는 거고, 이게 보통 평균 몇 명 정도 참석을 하고 계십니까?
네. 아, 그 제가 그 참석 인원은 제가 파, 파악을 못했습니다. 그 업무가 저희 과로 이관되면서 본격 시작했기 때문에 파악을 못했는데 죄송한 말씀 드리고 제가 좀 더 확인을 다시 해서 의원님, 의원님한테 제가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음, 네.
죄송합니다.
예. 근데 여튼 그런 교육 프로그램에서 우수 수료자한테 여튼 뭐 지급이 이루어지나 봐요. 근데 이천이십 년에 네 번에 걸쳐서 사백만 원씩 각각 지급이 됐는데 한 분이 같은 연도에 두 번을 수령을 해 가셨어요.
네.
그러니까 보조금 지급액의 절반 오십 퍼센트, 오십, 오십 퍼센트가 어, 여튼 한 분한테 여튼 지금 지급이 된 결과거든요. 그리고 이 분이 음, 우수 그 귀농인 육성 그 사업과 관련해서도 지금 집행된 전체 액수의 오십 퍼센트를 또 사업비 보조를 받으셨어요. 이 세부적으로 지금 이제 물론 뭐 기준을 갖고 진행을 하셨겠지만 일단 내용적으로 조금 어, 고, 고개가 좀 갸우뚱해지는 좀 부분이에요.
네네.
그래서 특히 뭐, 뭐 귀농창업 시드머니 지원만 보더라도 이건 내부에서 지원 원칙 부분에 대한 기준은 스스로 좀 만들어서 좀 진행을 하시는 게 좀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 년에 네 번 여튼 뭐 그 지급되는 보조금을 절반이 여튼 한 개인한테 여튼 몰린다라고 하는 거는 좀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여튼 일 년 내에 여튼 이제 중복해서 여튼 한 뭐 이렇게 어, 지원할 수 없는 부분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좀 내부 좀 객관적인 내부 규정을 좀 만들어서 좀 시행을 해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의원님, 얘기가 길어지시면 오후로 넘길까 하는데 혹시 어떠신가요? 황지태 의원님? 네, 황지태 의원님. 다른 의원님 질문하실 내용 없으시죠? 네. 더 이상 질의가 없으므로 농업정책과 소관 업무에 대한 행정사무감사를 마치겠습니다. 이상인 농업정책과장님 이하 공직자 여러분 수, 수고하셨습니다.